이공이오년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초경량 가성비 스틱은 강력한 백팔십 더블유 모터와 업그레이드된 배터리로 사십 분의 긴 사용시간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다양한 노즐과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조작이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. 구매자들은 흡입력이 강력하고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다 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하고 싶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청소기로 집안 청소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